자, 주말 뉴욕 증시는 급락이 나왔는데 그럼 우리도 요걸 그대로 반영해가지고 당장 월요일장 하락 출발을 할 수밖에 없구나 라고 생각하기에는 우리는 지난 금요일에 한 발 앞서서 이미 선 조정을 받았단 말이죠. 근데 우리 코스피보다 미국 나스닥이 주말에 하락폭이 더 컸던 거는 일단 좀 부담이긴 한데 그 이유가 대체 뭐였는지, 그래서 만약에 이게 좀 과도한 반응이었다면 우리 월요일 개장 전에 미국 선물지수가 반등이 나올 경우 우리한테는 좀 유리해집니다. 이제부터 이제 차근차근 알아볼 텐데, 먼저 주말 뉴욕 증시에서 외국인들의 우리 K 증시에 대한 투심을 가장 직관적으로 나타내는 MSCI 한국 지수의 경우는 미국 3대 지수보다 훨씬 덜 빠졌고요. 심지어 평소 코스피랑 동조화 비율이 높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보다도 훨씬 훨씬 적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에도 하여튼 주말 뉴욕 증시는 완전히 아수라장이었는데 엔비디아가 10% 폭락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4%, 나스닥이 2% 넘게 빠졌어요. 그렇지만 여기서 우리 나름대로 계산을 통해서 덜어낼 거 덜어내고 이제 당장 우리 월요일장 개장에 이제 보탤 건 보태고 이렇게 한번 주관적으로 적용을 해보자는 건데, 먼저 가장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면은 G20 재무장관 회담 참석차 지금 미국 워싱턴 DC에 가 있는 최상목 기획재정부 장관 겸 경제부총리가 현지에서 선물을 하나 보내왔습니다. 바로 거기 현장 기자 간담회에서 K밸류업 흥행 차원으로 발언을 한 게 나왔는데, 배당 확대 기업의 그 주주 배당 소득에 대해서는 분리과세를 검토하겠다. 그러니까 이제 이번 K밸류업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나서는 기업에 대해서는 그 주주들에게까지 혜택이 돌아가게 할 테니까 당연히 그 주주들 중에서는 대주주도 포함되는 거죠. 그 오너들. 그리고 또 다른 개인 주주들도 역시 사측에다가 이런 요구를 하도록, 그래서 같이 혜택을 받자, 이렇게 요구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거죠. 뭐 금투세에 대해서는 이미 지난 그 총선 전 영상에서 제가 정리를 해드렸지만 뭐 원천징수 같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조항도 문제지만 이게 굳이 금융소득이 5천만 원이 안 넘는다고 해도 곧바로 건보료부터 올라가는 게 문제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근데 이게 만약에 종목별로 나눠서 분리과세가 도입된다고 하면 확실히 과세 대상은 좀 줄어드는 효과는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지난 금요일 우리 K증시에 찬물을 끼얹었던 중동발 리스크에 대해서는 주말에 어떻게 좀 진전이 있었나 보면은 이스라엘 현지 언론에서 이란과 이스라엘 사이의 갈등이 여기서 더 악화되지는 않을 것이라고 진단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웰스파고 리서치에서는 이란과 이스라엘의 군사적 충돌이 추가로 발생하지는 않고 그냥 지금 이 긴장 상태 정도로 계속 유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분석했어요. 딱 지금 이게 네타냐후가 바라는 그런 시나리오 그 자체죠. 그 다음에 이제 UBS도 두 나라 간의 긴장은 지속될지언정 대규모 군사적 충돌은 이제 없을 것이다, 이렇게 내다봤습니다.
그다음 이제 주말 뉴욕 증시 엔비디아 10%대 폭락은 이유가 뭐였냐? 이게 사실 엔비디아를 고객사로 두고 있는 우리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같은 K 반도체 관련주들, 또 장비주들 입장에서도 상당히 좀 당황스러운 재료가 아닐 수 없는데, 그 이유는 뭐 엔비디아가 크게 뭘 잘못해가지고 그렇다기보다는 진원지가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라는 기업인데, 여기가 이제 데이터 센터랑 서버도 관리하고 또 최근에는 냉각 장비까지 공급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이게 이제 나름 AI 관련주로 꼽혀왔거든요. 코드명이 SMCI, 그리고 이제 최근 S&P 500 지수에도 편입돼가지고 누구나 이제 알 수 있는 미국 증시 대표하는 500대 기업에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또 항상 엔비디아나 AMD를 검색하면 연결돼서 여기 SMCI가 또 떠요. 근데 이 슈퍼마이크로 컴퓨터가 우리 삼성전자 잠정 실적처럼 항상 실적 발표 전에 가이던스를 먼저 힌트처럼 제공을 해왔는데, 이번에는 그 가이던스를 생략한다고 그렇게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요일 날 주가가 23% 진짜 여기야말로 완전 나락을 가버렸어요. 그러면서 이제 월가에서는 1분기에 누가 봐도 AI 반도체 업계의 호황이었을 것 같은데 갑자기 이 슈퍼마이크로가 실적 가이던스를 이번에 건너뛴 거는 뭔가 심상치 않은 실적 부진이 들어있었던 거 아니냐, 이런 의심으로다가 번진 거죠. 그래서 이게 결국 엔비디아까지 이제 불길이 번져 나갔는데 주말에. 근데 지금 미국 증시가 사상 최고치 부근에서 연준 금리 인하 시나리오가 막 사라지냐 마냐 하는 이런 상황에도 아직 제대로 된 조정이 나오지를 않고 있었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기회만 있으면 과격한 차익 실현 내지는 하방 포지션이 왕창 실리면서 급락하는 일이 이제 발생을 하는데, 이게 이제 판박이가 뭐냐면은 지난주 넷플릭스가 실적 발표하면서 이제 실적 자체는 예상을 상회하는 호실적이었지만 앞으로는 가입자 수를 공개하지 않겠다고 밝히면서 대량 매도세 천화됐던 거, 이거랑 이제 비슷하죠. 사실 뭐 슈퍼마이크로 저기가 가이던스를 비공개로 한다고 실적이 반드시 나쁠 거라는 뜻도 아니고, 또 거기다가 슈퍼마이크로 실적이 혹시라도 안 좋다고 해도 이게 엔비디아랑 AMD 그리고 미국 반도체 지수까지 함께 나락을 보내버릴 일은 또 아닌데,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지금 미국 증시의 경우는 이제 파티가 거의 이제 끝물인 거를 다들 알고 있다 보니까 막 눈치 싸움이 지금 치열한데, 사실 그 누구도 끝까지 남아있다가 그 엄청난 양의 설거지를 하기는 또 싫고, 그렇다고 지금 파티는 너무 꿀잼이라서 또 혼자 먼저 집에 가기도 싫은 그런 상황인 거죠. 런하 반갑습니다. 주말 내내 이 꽃가루가 너무 많이 날려가지고 제가 그 알러지가 심해서 집에만 칩거를 했더니 머리는 바람머리에다가 약간 몰골이 초췌한 상황입니다. 사실 지금 뿌연 안개가 끼어 있는데 우리 K증시 한 주 시작도 당장 내일 우리 K증시 주변에 안개가 자욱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사실 이번 주가 특히 긴장되는 거는 이유가 따로 있죠. 바로 이번 주 목요일에 에코프로가 거래정지 풀리는 건데 우선 거래정지 사유는 뭐 5대1로 액면 분할해가지고 액면가를 지금 500원에서 100원으로 만드는 작업에 이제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이고, 그래서 첫 거래를 개시하는 날이 바로 25일 목요일이란 말이죠. 근데 에코프로가 이렇게 거래 정지에 들어간 지난 9일부터 지금까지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냐. 바로 전기차 업황에 불리한 이슈들만 계속 쏟아졌어요. 뭐 포드는 전기차 전환 늦춘다고 발표했지. 그리고 테슬라는 모델 Y 단종한다고 로이터 기사 났는데, 또 일론 머스크가 그거 만회한다고 로보택시 출시한다고 8월 8일로 디데이 잡았는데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거 뻥이라고 또 저격 들어갔지. 그다음 월가에서는 골드만삭스를 비롯해가지고 대부분의 IB들이 앞으로 이제 순수 전기차 판매는 둔화되는 대신에 2030년까지는 내연기관이랑 하이브리드가 다시 생산량 늘 거라는 보고서도 막 내놨죠. 그래서 에코프로 주주분들은 야, 거래 정지가 신의 한 수다, 이런 거 다 잘 피했다고는 하지만 이제 에코프로가 보름 만에 이번 주 목요일에 거래 재개가 될 때 과연 주가가 어떻게 출발할 것인지, 아주 아주 단순 계산으로다가 전기차 대장주 테슬라 주가가 에코프로 액면 분할 전 마지막 거래일 4월 9일에 176달러였는데 현재 147달러로 한 20% 정도 마이너스입니다. 그럼 에코프로에 이걸 단순 적용할 경우 지난 마지막 거래일 종가를 기준으로 5대1 액면 분할 가격 계산하면은 이제 10만 3,400원인데 그 보름 동안 테슬라 빠진 거를 적용하면 아예 10만 원 밑에서 첫 거래가 이제 액면 분할 후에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근데 아시다시피 에코프로가 액면 분할을 결정한 이유가 뭘까요? 뭐 뻔하죠. 주가 더 싸게 만들어가지고 진입장벽 낮춰서 더 많은 사람들이 에코프로 주식을 사게 하려는 그런 의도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참 뭐랄까, 한 끗 차이, 보통 이제 이렇게 표현하는데, 작년에 150만 원까지 갔던 에코프로가 갑자기 10만 원대로 살 수가 있다? 그러면 정말 야, 주가가 싸 보인다. 그럼 나도 한번 사볼까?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분명히 또 야, 이건 이제 싸구려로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럼 이제 팩트는 뭐냐? 액면가 100원에다가 이제 유통 주식수가 1억 주가 되는 중소기업이 바로 에코프로다. 거기다가 PER은 270배, 그리고 작년 4분기 실적은 적자 났고 또 큰 이변이 없는 한 이번 1분기 실적도 두 분기 연속으로 적자를 기록할 게 뻔해. 그럼 이제 두 분기 연속 적자인데 현재 또 그 기업의 총수는 수감 중이야. 거기다 전기차 판매 증가율은 이미 꺾였는데 중국의 저가 전기차들이 또 중국 저가 배터리까지 장착하고 치킨 게임 하자고 지금 덤벼들고 있어. 거기다 바이든은 현직 대통령 프리미엄도 못 살리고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주주분들은 에코프로 거래 재개까지 앞으로 남은 4박 5일 동안 하여간 무조건 테슬라 주가가 최대한 많이 반등하기를 바래야 되는데, 일단 주말에 또 2% 하락했고, 그래서 미국 대표 정유사 엑손모빌하고 테슬라 시총이 역전이 됐어요. 지금 여기에 대해서 월가에서는 뭔가 이제 말이 많습니다. 그 진짜 친환경의 어떤 상징인 테슬라 시총이 엑손모빌한테 재역전이 됐는데, 그 엑손모빌이라는 데는 진짜 한때는 적폐기업이라고 막 환경 파괴하면서 화석연료 캐서 장사하고 미국 기득권들 로비 창구 역할을 했던, 그리고 거기다 인류의 미래를 어둡게 하는 지구 온난화의 주범이라고 그렇게 악마화했던 그 엑손 모빌한테 테슬라 시총이 따라잡혔다는 게 역시 뭐 달도 차면 기운다고 이제 탄소 중립 테마가 증시에서도 긴 겨울잠에 들어가는 게 아닌가, 좀 이런 의혹이 있는 거죠. 거기다 이제 테슬라 주가가 한때 바이든 지지율하고 연동됐었던 적이 있는데 또 지금 바이든이 자꾸 헛발질하고 중동에서든 미국 내에서든 이러다 보니까 이거를 테슬라 주가 하락이 반영하면서 바이든 재선 확률도 역시 떨어지는 게 아니냐. 그리고 바이든 재선이 실패할 경우 뭐 그럼 이제 트럼프인데 트럼프가 전기차 워낙 이제 미워하다 보니까 테슬라 주가에도 좋을 건 없다. 이런 식의 지금 계속 역학관계까지 월가와 워싱턴이 막 주고받고 있어요. 참 근데 또 이 와중에 운명의 장난격으로다가 하필 테슬라 실적 발표가 24일인데 에코프로가 바로 그 다음날 25일 날 거래 재개야. 자, 그러면 이제 주말 동안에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도대체 뭘 하고 있었나 보겠습니다. 우선 테슬라가 인도 시장 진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정이 바로 요거였는데, 원래 내일 일론 머스크가 인도 방문해가지고 다음날 모디 총리랑 면담이 잡혀 있었는데 이걸 갑자기 연기한다고 일론 머스크가 본인 트위터에다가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very heavy한 테슬라 관련 업무가 있어서 인도 방문이 연기됐습니다. 올해 이제 하반기라도 다시 인도에 방문할 것으로 매우 기대를 하겠다. 이렇게 코멘트를 했어요. 일단 이거는 우리 현대차 기아에는 얼핏 보면은 호재라고 반사 이익이 기대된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 테슬라가 가지는 전기차 대장주로서의 위상으로 보면은 전체 이제 전기차 업계의 어떤 의혹을 키울 만한 해프닝인 건 맞다. 근데 확실히 이게 좀 보통 일은 아닌 게요. 원래 내일 4월 22일에 그 일론 머스크가 인도 방문해가지고 바로 다음날 모디 총리하고 만나기로 일정 잡힌 게 벌써 지금 한 두 달 전부터 픽스가 됐는데, 아니 우리 같은 일반인도 해외 한번 가려면은 비행기랑 숙소랑 그리고 이제 현생에 또 우리 일자리가 있으면 그거 또 미리 휴가 내고 그렇게 일정을 미리부터 잡아야 되기 때문에 막 사실 큰 일인데 해외 가는 게, 일론 머스크는 인도 가서 현직 총리까지 만나기로 했다가 그걸 1박 2일 전 주말에 연기를 또 한다. 뭔가 이제 심상치 않은 내막이 있긴 있을 것 같은데, 근데 혹시 이게 중국 정부 측에서 일론 머스크한테 압박을 가한 거라면은, 그래서 이제 인도랑 중국 시장 중에 둘 중 하나만 택해라 이런 거면은 이제 일론 머스크 입장에서 머리에 쥐나는 거야. 테슬라 그 상하이 기가팩토리에 들어간 돈이 얼만데 그거를 갈아엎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이제 인도의 경우는 이미 인구수로는 중국을 추월해버린 이런 인도 전기차 시장을 또 그렇다고 놓칠 수도 없고, 또 만약에 이런 게 아니라면은 일론 머스크가 만약에 미국 내에서 어떤 legal affair로 뭐 예를 들면 지난 그 뭐 약물이나 아니면 급여 소송 관련해서 뭔가 이번 주에 법적인 문제가 있어서 인도 방문이 좀 부담이 됐다. 그럼 그거는 또 테슬라 관련해서 very heavy한 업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또 본인 그냥 개인 신상인데. 그럼 본인 스스로 자신의 트위터에다가 그렇게 코멘트한 게 만약에 또 거짓말이었다고 밝혀지면 이것도 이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에서 시비 걸고 나중에 그럴 수도 있잖아. 일론 머스크가 요즘 테슬라 주가만 봐도 뭐 불안 초조 증세가 있을 만도 한데, 근데 이제 주말에도 쉬지 않고 트위터질을 열심히 하면서 또 이제 소통에 나섰습니다. 먼저 앞에서 이제 인도 방문 연기한다 요거 올렸고, 그 다음에 스페이스X 사진과 함께 우리는 서로에게 로켓을 쏘지 말고 우주로 쏘자, 이렇게 이제 중동 문제나 아니면 본인 안티들한테 대해서 또 작심 발언을 했고, 그다음 결정적으로 앞에 말씀드린 그 로이터에서 단종한다고 그렇게 보도 나왔던 테슬라의 저가 보급형 모델 Y에 대해서 29,490달러, 그러니까 2만 달러대의 테슬라가 곧 나온다, 이렇게 또 일론 머스크가 본인 트위터에 올렸는데, 그러니까 이제 모델 Y 생산 포기 기사에 대해서 정면으로 또 반박을 한 거죠. 그 다음 이제 바이든 정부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성소수자 학생들의 인권 보호를 강화한 타이틀 9 개정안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insane, 이거는 이제 우리말로 표현하면 아니 돌았네, 이렇게 아예 그냥 바이든 얼굴에다가 쌍욕을 박았어요. 자, 그럼 이제 바이든 얘기 나온 김에 현지 SNS에서 지금 바이든이라는 해시태그로 가장 많이 공유가 된 영상이 있는데, 바로 본인의 고향인 펜실베이니아 스크랜턴을 바이든이 주말 동안 방문했는데, 이 대통령 차량 convoy 이 행렬에다가 그것도 바이든 고향 사람들이 길에 나와가지고 Fuck 바이든, Fuck you를 막 외치고 있는 영상입니다. 이건 아무래도 현재 미국의 대중동 외교에 대한 불만 아니면 앞에 말한 성소수자 학생 인권 관련해서 미국 그 정통 청교도 사상을 건드린 것 때문에 좀 사람들이 화가 난 건지, 하여간 백악관도 이 영상을 당연히 봤을 텐데 지금 상당히 좀 당혹스럽겠죠. 그러나 이럴수록 지지율 관리하려면 주식시장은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된다. 이걸 또 이렇게 아전인수로 생각을 할 수 있으려나요? 근데 참 이게 사람 마음은 또 다 갈대와 같은 게, 우리 입장에서는 사실 지금 4월 증시 이렇게 개판난 이유가 연준 금리 인하 가능성이 갑자기 막 뿌리채 흔들리면서 이렇게 된 건데, 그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려면 미국 내에 인플레이션이 떨어져야 돼. 근데 불과 일주일 전 삼성전자 8만 전자를 올려놓은 가장 큰 호재가 뭐였어요? 그렇죠. 바로 미국 바이든 정부가 삼성전자의 보조금만 9조 원을 퍼준 건데, 이게 이제 외국 기업이 이러니까 자기네 미국 기업들은 뭐 말할 필요가 없지. 인텔만 해도 지금 12조 원 보조금 나간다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 칩스법의 총 규모가 450억 달러, 우리 돈으로 63조 원인데, 이게 원래는 2030년까지 이제 순차 지급 예정이었던 거를 바이든이 지금 미국 대선 앞두고 조기 집행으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아니 이런데 어떻게 미국 인플레이션이 잡히겠냐고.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삼성전자가 보조금 9조 원 받고 대신 그게 연준 금리 인하를 연기시키는 K증시 전반에는 또 악재라는 이거를 또 받아들여야 하는 이런 상황인 거야. 그야말로 N차 방정식급의 난이도죠. 자, 오늘 외국계 리포트는 연준 얘기 나온 김에 모간 스탠리의 한국은행 금리 인하 전망을 보겠는데요. 일단 연준 금리 인하가 지연되면서 한국은행도 금리 인하 시기가 늦춰지든가 아니면 횟수가 감소하든가 그럴 것으로 이제 보는데, 아직까지 대부분의 외국계 house view는 한국은행이 그래도 금리 인하 시점을 7월로 이제 보고 있는데, 이번에 모간 스탠리가 제일 먼저 치고 나와가지고 이거를 10월로 미뤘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금리 인하 횟수도 기껏해야 3번, 그러니까 기존 5번에 비해서 2번이 줄어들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3 또 7, 그러니까 삼성전자 또 7만 전자를 만든 원흉이 바로 목요일 그 대만 TSMC 실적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1분기 매출하고 영업이익은 전망치에 맞췄는데 향후 가이던스가 문제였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골드만삭스가 분석을 하는데, 먼저 TSMC 경영진은 스마트폰, PC, 자동차 등의 최종 수요 회복이 더딘 반면에 AI는 여전히 강력한 모멘텀을 가진 핵심 분야라는 점을 이제 들어가지고 2024년 반도체 및 파운드리 산업 매출 성장률 전망을 기존 20% 이상에서 이번에 10%대 중반 이렇게 이제 하향 조정을 했어요. 그래서 AI 모멘텀이 강력하다고 해서 스마트폰, PC, 자동차 수요 부진을 완전히 이제 메꿔주지는 못했다. 상쇄까지는 아니었다. 이렇게 본 건데, 근데 골드만삭스는 AI 매출 비중이 2028년까지 전체의 20% 이상까지 이제 올라갈 걸로 보고, 이런 AI 모멘텀에 따른 주가 프리미엄도 역시 유효하다고 본대요. 그래서 이제 CL은 conviction list, 매수 확신 종목 이제 이거로 보고, 그 다음에 목표가를 975 대만 달러로 제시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TSMC 주가 6.7% 급락해가지고 그래서 750 대만 달러였는데 이제 975 대만 달러면 앞으로도 upside 25% 정도 더 남은 거죠. 이걸 이제 우리 삼성전자에다 단순 대입하면은 9만 원 후반대 정도 주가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에코프로 얘기 한참 했는데, 역시 핵심은 에코프로 BM이 실적 turnaround가 나와야 에코프로도 제대로 된 반등이 이제 나오는 건데, 이 에코프로 BM에 대해서 JP 모간이 와 진짜 잔인할 정도로 후드려 패네요. 일단 제목에 리스크, competition 이런 거 나오면은 뭐 이제 작심 발언하겠다고 이제 각오를 하라는 뜻인데, 그래서 이제 내용 보면은 삼성 SDI의 차세대 전기차 배터리 프로젝트의 안정적 수주에도 불구하고 SK온과 미국 내 최종 고객 수주에 대한 우려는 점점 더 커지면서 에코프로비엠의 주가도 최근 3개월간 22% 정도 하락을 했다. 또한 LNF의 최근 미국 수주 그리고 유럽 현지 배터리 프로젝트 등을 감안하면은 에코프로비엠의 수주 모멘텀은 추가 약화를 시사한다. 특히 이제 캐나다 사업장 램프의 연기를 고려하고 있는 것은 미국 전기차 시장 성장 잠재력을 둘러싼 어려움을 입증하는 것으로 본다. 따라서 JP 모간은 에코프로비엠의 기존 2027년 초 capa 목표인 710킬로톤에 대한 하방 리스크를 계속 보고 있다. 그리고 최근 리튬 가격 반등이 에코프로비엠 주가의 하방을 지지할 수는 있겠지만 지속 가능한 회복 가능성을 낮다고 판단한대요. 그러니까 리튬 가격이 여기서 이제 뭐 기술적 반등이든 dead cat bounce는 어쨌든 반등은 확인이 됐지만 계속 그 상승할 걸로 보지 않는다는 소리야. 그래서 이거 관련 재고평가 이익 관련 수익 영향은 당분간 제한적인 것으로 예상을 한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투자 의견 underweight, 즉 비중 축소, 매도 의견에다가 목표 주가를 16만 원으로 후려쳤습니다. 그 다음 이제 모간스탠리가 K 헬스케어 분석에서 우리는 한국의 바이오 섹터가 부분적으로 부진한 실적 전망으로 인해서 시장 대비 저조한 성과를 기록했다고 판단하고, 이 얘기는 이제 현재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두 개 종목은 목표가 하향인데 이게 바로 휴젤하고 유한양행. 이유는 휴젤의 경우는 중국 부진, 유한양행은 의사파업 영향. 반면에 4개 바이오 종목에 대해서는 목표가를 상향했는데 SK바이오파마 목표가 51,000원, SK바이오사이언스 목표가 42,000원, 제이시스 메디칼 목표가 19,000원, 그 다음 반가운 종목 셀트리온 목표가 17만 2,000원으로 콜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에 소중한 분들께 이 내일 뉴스 미리 보기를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들 안방으로 직접 배달하겠습니다. 자, 내일은 우리 과학기술정보통신의 날이라서 정부가 기념식을 갖는데 마침 내일부터 안양시가 자율주행버스 주야로 이걸 시범운행 들어갑니다. 거기다가 대한민국에 또 특별한 이벤트가 하나 있는데 바로 인공지능 국제표준총회라는 거고, 제목은 40여 개국 대표단 AI 국제표준 제정 논의. 요거 뉴스플로우에 타기 좋죠. 그 다음 내일 통상교섭본부장이 K뷰티 수출 가속화 지원, 뷰티 기업 현장 방문 행사로 이제 요즘 중국 경제 회복 그 기대감에 올라탄 아모레퍼시픽 여기를 갑니다. 그 다음 내일 농식품부는 6개 계열화 사업자 공급 현황 점검, 이걸 앞두고 있는데 이제 날씨 더워지면 역시 그 삼계탕 관련주 닭쓰리, 이 <laughs> 종목들이 있죠. 그 다음 내일 증시 일정은 HD 현대 마린솔루션이 내일까지가 이제 수요 예측이고, 그 다음 D&D 파마텍 그리고 유안타스펙 16호가 내일부터 이틀 동안 공모 청약, 그리고 내일 신한스펙 13호는 드디어 상장이고, 다음 실적 발표 기업들은 KG 모빌리티, LX 세미콘, JB금융지주 요 정도. 그 다음 내일 이제 미국 증시에서는 버라이즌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역시 이제 핵심은 데이터 센터 AI 이쪽을 봐야 되겠고, 그 다음 내일 중국이 4월 대출우대금리 LPR 발표 있고요. 그 다음에 내일 밤에 미국에서는 3월 시카고 연은 국가활동지수 공개가 있는데, 마침 이제 다음 주가 FOMC니까 이제 또 당분간 지표 집착형의 증시가 펼쳐지고, 또 이번 주에 마침 3월 PCE 개인소득 지출 물가지수까지 나옵니다.
자, 이제 저는 내일 저녁 아예 일주일치 뉴스를 미리 전해드리는 한 주 뉴스 미리 보기, 그것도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